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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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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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샥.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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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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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친구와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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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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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손을 모아 짠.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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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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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친구를 간질러요. 히히히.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싱글 벙글 싱글 벙글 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사랑이 싹 터요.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솟아나는 샘물처럼 기쁨이 싹 터요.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눈, 눈, 눈 성경 보고요. 코, 코, 코 숨을 쉬고요. 입, 입, 입 찬송 부르고 귀, 귀, 귀 말씀 들어요. 머리, 머리, 머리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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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하고요. 발 발 발 교회 가요. 눈 눈 눈 성경 보고요. 코 코 코 숨을 쉬고요. 입 입 입 찬송 부르고 귀 귀 귀 말씀 들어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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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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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하고요. 발 발 발 교회 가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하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아이 되고 싶어요. 예수님 품에 사랑받는 그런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맞죠? 날 기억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사랑하시죠? 하나님 맞죠? 날 기대하시죠? 믿어요 하나님 약속을.
짜장짜장 고요한 이 밤에 반짝반짝 빛나는 아기 별빛, 아기 예수님 태어나심을 찬양드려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짜장짜장 고요한 이 밤에 반짝반짝 빛나는 아기 별빛, 아기 예수님 태어나심을 찬양드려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을 가득 담아 감사를 가득 담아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님 감사해요.
금별 반짝이던 작은 마구간 반짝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셨네. 야호 아가양도 천사들도
우리 다 함께 짝짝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요. 이렇게 겹치며 발 구르며 춤을 추면서 호하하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금별 반짝이던 작은 마구간 반짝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셨네. 야호 아가양도 천사들도 우리 다 함께 짝짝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요. 이렇게 겹치며 발 구르며 춤을 추면서 호하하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호하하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 기도를 하나님 만나는 이 시간 기도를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기도를 하늘의 소리를 들어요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해 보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습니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습니다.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신 것을 내가 믿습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을 내가 믿습니다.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것을 내가 믿습니다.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것을 내가 믿습니다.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것을 내가 믿습니다. 성령을 내가 믿습니다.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을 내가 믿습니다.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을 내가 믿습니다. 몸이 다시 사는 것을 내가 믿습니다. 영원히 사는 것을 내가 믿습니다. 아멘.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하나님께 나아와 예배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기쁨으로 예배하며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시고 유아부 친구들 모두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코로나가 사라져서 선생님, 친구들과 한자리에 모여 기뻐 춤추며 찬양하는 날이 하루빨리 올 수 있게 도와주세요. 2020년 한 해 동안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2021년이 되어 4살, 5살이 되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의 키와 마음이 쑥쑥 자라나게 해주세요. 더 건강하고 더 지혜로운 유아부가 되도록 함께 해주세요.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유아부 친구들 안녕! 즐거운 말씀 암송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받으셨어요. 유아부 친구들도 예수님처럼 지혜와 키가 자라가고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어린이가 되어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0년 마지막 주일 예배예요. 우리 2020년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코로나로 인해서 어렵고 힘든 시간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서 우리를 안전하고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또 주님의 사랑 안에서 자라갈 수 있게 해주셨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2020년을 잘 마무리해보아요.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지혜와 키가 쑥쑥 자라나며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으며 자라나셨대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자라나러 출발해볼까요? 말씀 속으로 출발! 예수님처럼 자라가요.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누가복음 2장 52절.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눈이 반짝반짝, 손이 꼬물꼬물. 누구일까요? 바로 아기 예수님이에요. 아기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쑥쑥 쑥 자라가셨어요. 예수님처럼 우리도 쑥쑥 자라요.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쑥쑥 자랐어요. 두 귀를 쫑긋, 끄덕끄덕. 예수님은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셨어요. 지혜가 쑥쑥. 두 귀를 쫑긋. 아하, 아하. 우리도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재미있어요. 지혜가 쑥쑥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쑥쑥 자랐어요. 두 손을 모아 아멘, 아멘. 예수님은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믿음이 쑥쑥. 두 손을 모아 아멘, 아멘. 우리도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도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믿음이 쑥쑥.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쑥쑥 자랐어요. 엄마를 도와 쓱싹 쓱싹. 아빠를 도와 뚝딱뚝딱. 네, 엄마 아빠 말씀대로 할게요. 예수님은 부모님께 순종하고 부모님을 사랑하셨어요. 아빠를 도와 영차 영차. 엄마를 도와 하나 둘 하나 둘. 네, 엄마 아빠 말씀대로 할게요. 우리도 부모님께 순종하고 부모님을 사랑해요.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쑥쑥 자랐어요.
참 씩씩하게 잘 자랐구나. 예수님은 하나님과 많은 사람에게 사랑을 받으셨어요. 너는 참 사랑스러워. 너는 참 소중한 아이야. 우리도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어요. 부모님과 선생님께 사랑을 받았어요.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쑥쑥 자랐어요. 오늘은 2020년 마지막 주일이에요. 올 한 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쑥 자랐어요. 우리 친구들의 키도 쑥 자랐어요. 지혜도 쑥 자랐어요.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쑥쑥 자랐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친구들을 사랑하고 부모님을 공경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보시고 참 잘했구나 칭찬하세요. 우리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함께 기도해 볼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 올려드립니다. 2020년 한 해 동안 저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또한 한 해 동안 키와 지혜가 쑥쑥 자라게 해주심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유아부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더욱더 예수님을 닮아가며 믿음 안에서 자라가게 도와주세요. 또한 2020년도 잘 마무리하고 2021년도 기쁨으로 맞이하며 준비하게 도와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